봉사를 위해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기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옳은 것은 진정한 봉사가 아닙니다. 전쟁의 실제 원인은 인류의 의식입니다. 예수와 함께 했던 나의 생애들의 기회 마이너스 이천십팔 년에 미국 올해 행성에 할 수 있는 최상의 봉사. 상승 마스터 고타마 붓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 나는 상승 마스터 고타마 붓다입니다. 몇몇 후원받는 메신저들을 통해 해왔듯이 신년 메시지를 주는 것은 언제나 나의 기쁨입니다. 신년 메시지는 지나간 한 해를 돌아보고 새해를 기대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천십칠 년은 우리가 지구를 관통하는 주기에서 진리의 해였고 일곱 광선을 따라 여러분 중 많은 사람이 이 입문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나는 작년에 보이지 않고 숨겨진 것에 대한 많은 폭로가 있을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이유로 모든 예언이 통과하지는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비밀을 지켜야 하는 타락한 존재들의 저항 때문입니다. 또한 집단 의식의 저항이 있는데 많은 사람이 자신에게 해당될 수도 있는 어떤 문제든 실제로 드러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이천십칠 년의 진실에 대한 폭로, 이것에 대한 일례로 여러분도 오늘 교황이 방금 연설한 내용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는 이천십칠 년은 신이 인류에게 깨끗하고 순수한 상태로 준 한 해였지만 인류는 그것을 죽음과 거짓말과 불의로 낭비해버렸다고 말했습니다. 자, 사랑하는 이들이여, 이것은 사람들이 진실을 보기를 원하지 않는 좋은 예입니다. 교황 자신이 진실을 보고 싶어 하지 않고 그의 추종자들 역시 진실을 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알다시피 당연히 십억 명이 넘는 세계적인 단체의 수장으로서 세상이 죽음과 거짓말과 불의를 극복해야 한다고 말하고 싶다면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할 수 있는지 예를 제시해야 하지 않나요? 교황이 성 베드로 대성당에서 연설하면서 바실리카 밖으로 죽은 교황들을 꺼내고 그리스도의 실제 임무와 결코 일치하지 않았던 죽은 성자를 위한 예배에 헌신하지 않고 예수가 누구였는지 그리고 오늘날 예수가 누구인지에 대한 실제와는 아무 관련도 없는 그리스도의 죽은 이미지에 예배하지 않음으로써 바로 시작할 수 있다고 왜 말하지 않을까요? 교황이 실제로 세상이 거짓을 극복하기를 원했다면 자신의 교회 역사를 돌아보고 교회에 내재된 많은 거짓을 폭로함으로써 집안에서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다고 말하지 않았을까요? 교회의 토대는 바로 거짓이며 그리스도 가르침에 대한 완전하고 의도적인 오역입니다. 만약 교황이 진심으로 진리를 입증하는 사람의 모범을 보이기를 바란다면 역사가들과 세상의 연구자들에게 과거 교회의 잘못된 행각을 드러낸다는 측면에서 어떻게 하든 바티칸 문서 보관소를 개방하세요. 불의의 관점에서 사랑하는 이들이여, 교황은 여전히 가톨릭 성직자들이 저지르는 아동학대를 멈출 수 있는 일을 모두 하지 않는 단체의 수장입니다. 권위자가 저지르는 아동학대보다 더 큰 불의가 있나요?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임무에 대해 완전히 잘못된 관점을 십억 명의 사람에게 강요하거나 알리는 일보다 더 큰 불의가 있나요? 여러분은 많은 다른 분야에서도 이런 일을 보는데 러시아 국민은 푸틴에 대한 진실을 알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내가 지난해에 말했듯이 미국 국민 중 많은 사람도 경제를 움켜쥔 엘리트와 엘리트주의 문제를 포함해서 자국의 불편한 진실을 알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문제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작년에 이 문제가 어느 정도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충분한 사람이 이 문제를 살펴보지 않았는데 누구나 백만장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전반적인 개념, 미국인의 꿈, 미국의 의식을 다루는 것은 심한 불쾌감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것은 자신들이 불법적으로 취한 부를 유지하고 계속 축적하기 위해 대부분의 사람이 부를 획득하는 것을 막는 일에만 관심이 있는 극소수의 사람이 경제를 독점하고 있으므로 점점 더 진실이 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하지만 우리는 또한 많은 진실이 드러난 사례를 보았습니다. 우리는 전년도에 보았던 것보다 더 높은 비전을 파악하게 된 세상의 아주 많은 사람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신문에 대서특필된 것은 아니지만 내가 상승한 관점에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심지어 여러분이 일반 대중이라 부르는 사람 중에서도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이전에는 전혀 보지 못했던 것을 보게 되고 특정한 무언가를 깨닫게 되고 다른 빛으로 다른 관점으로 사물을 보게 되었는지 압니다. 물론 이것은 여러분의 요청 덕분이고 의식을 높인 덕분이며 올해 개최했던 네 번의 컨퍼런스 때문입니다. 이것은 성모 마리아께서 말한 극적인 전환점, 임계 수준을 넘어서도록 집단 의식을 끌어올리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촉발될 수 있었던 하향나선을 피했습니다. 이전 사건들을 새해로 가져오기, 신이 인류에게 깨끗한 해, 순수한 해로 지난해를 주었다는 교황의 말을 살펴볼 때 이것은 역사에 대한 오해에서 나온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오래된 조직을 담당하는 사람이 어떻게 기꺼이 역사를 살펴보지도 않고 지난 수백 년 이내에 백지 상태에서 시작한 해가 없었음을 명백히 보려고 하지 않을까요? 언제나 새해로 이월되는 파급 효과를 가진 사건들이 있습니다. 이미 이전 해에 진행된 일들이 새해로 넘어가기 때문에 인류는 결코 새해를 깨끗한 백지 상태에서 시작한 적이 없습니다. 물론 이것은 집단 의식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의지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일 년 동안 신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상관없이 자유의지 때문에 여러분은 집단의식 안에 있는 것을 간단히 지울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그것을 한 해에서 다음 해로 이월하도록 허용해야 합니다. 따라서 물론 사람들도 올해는 다르고 변화가 있을 것이라는 새해의 결의와 느낌과 상관없이 이전과 같은 의식으로 새해로 들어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그것이 얼마나 지속할까요? 새해의 결심이 사라지고 평상시처럼 일로 돌아가서 일상의 삶을 같은 의식 상태로 살기까지 얼마나 갈까요? 잠재의식을 살펴보지 않으면 새해에 자신을 바꾸겠다고 의식적으로 결정할 수 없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듣기 지겨울 정도로 여러 번 얘기했기 때문에 상승 마스터 학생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언제나 우리가 반복해서 말할 때마다 누군가 이해할 사람이 있으므로 반복해야 하는 교훈입니다. 이해했거나 이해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단순히 지적이거나 선형적인 마음보다 더 깊은 수준에서 이해했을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새해는 백지 상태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렇게 되지도 않습니다. 이천십팔 년의 잠재력. 따라서 우리는 작년에 있었던 일부의 전조를 보고 어떻게 이월되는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물론 지난 이천십칠 년에는 전 세계적으로 우려되는 갈등이 있었고 분명히 평화와 봉사의 해인 육광선의 해가 될 이천십팔 년으로 이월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올해 최대의 관심사는 당연히 세상에서 특히 더 많은 부유한 선진국에서 더욱더 많은 사람이 생명에 봉사할 수 있는 잠재력을 일깨우는 일입니다. 불행하게도 이천십칠 년에서 넘어온 전조는 사람들이 이러한 갈등과 전쟁의 가능성에 대해 너무 우려해서 이런 외부의 사건에 관심을 쏟느라 봉사하는 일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사람들의 주의력을 빼앗을 수도 있습니다. 자, 사랑하는 이들이여, 나는 진심으로 상승 마스터 학생들인 여러분에게 그런 일이 적용되지 않기를 희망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외부의 사건에 너무 집중해서 봉사하는 일을 잊어버리지 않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단지 여러분이 디클이나 기원문을 바치라는 의미가 아니라, 물론 그것은 여러분이 하는 봉사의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내면으로도 들어가서 내면의 평화를 찾으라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타락한 존재들의 전술 중 하나가 이런 외적인 분쟁을 조성하거나 심지어 전쟁과 전쟁에 대한 소문을 퍼뜨려서 사람들이 외부 상황을 지나치게 우려하게 만들어 내면의 평화를 누리지 못하도록 하는 것임을 볼 수 없나요? 어떻게 하면 세상이 아주 혼란스럽고 주위에 많은 사람이 동요할 때 내면으로 들어가서 세상 돌아가는 일을 무시하고 그저 평화롭게 앉아있을 수 있을까요? 이천십팔 년을 위한 심상화. 자, 사랑하는 이들이여, 주변 사람들이 동요하면 내면으로 들어가 평화를 찾아야 할 때입니다. 이를 위해 이천십팔 년을 위한 심상화를 주겠습니다. 올해 평화 속에 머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이천십팔 년을 위한 심상화는 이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이 행성의 감정체를 대양으로 심상화하기 바랍니다. 감정은 물과 연관되어 있고 쉽게 동요되기 때문에 심상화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이천십칠 년에 일어난 일과 집단 의식에서 오랫동안 진행되어 온 일을 근거로 행성의 감정체는 끊임없이 일렁이는 많은 파도로 요동치는 사나운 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파도는 끊임없이 밀려오고 끊임없이 혼란스럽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심상화하기 바라는 것은 감정체의 바다이지만 무한한 바다는 아닙니다. 그것은 사실상 사방에 땅이 있는 바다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바다가 아니라 여러분이 부르고 싶은 대로 거대한 호수, 내륙의 호수라고 할 수도 있고 이 물 주위에는 땅이 있습니다. 이 땅의 해안에 어떻게 심상화하든 바다 주변으로, 물 주변으로 사람들이 명상하면서 앉아 있습니다. 이 사람 중 일부는 행성에 물리적으로 육화 중이며 붓다 의식에 도달했거나 붓다 의식에 가깝습니다. 그중 일부는 그리스도 의식을 달성했습니다. 그중 일부는 사십팔 단계 위로 어느 정도 높은 의식을 달성했습니다. 사십팔 단계 이상의 모든 사람은 물론 이 격렬하고 사나운 바다의 해안에 앉아 명상하는 이 그룹의 일원이 될 자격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명상 자세로 거기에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은 내면으로 들어가서 자신의 가슴 차크라 안에서 완전한 평화 속에 앉아있는 황금 붓다를 봅니다. 이제 여러분이 각자의 내면에 있는 붓다에 접촉할 때 자신이 바닷가에 앉아 있으며 바다는 실제로 물이 아니라 표면이 마치 고무판 같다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여러분과 명상하는 다른 모든 사람은 이제 이 고무판을 잡고 그것을 잡아당깁니다. 고무판을 잡아당기면 고무판이 팽팽해집니다. 여러분은 고무판을 팽팽하게 펴고 파도를 진정시키고 있습니다. 파도는 이 고무판 같은 물질을 잡아당기면서 간단히 제약되고 있습니다. 얼마간 시간이 지난 후 격렬한 감정의 바닷물이 완전히 고요해지는 것을 심상화하세요. 이제 여러분은 바다가 아주 고요하고 실제로 바뀐 것을 압니다. 바다는 더 이상 고무판이 아닙니다. 그것은 거울입니다. 행성의 감정체인 바다 표면은 완전한 거울처럼 되었습니다. 거울이 무엇을 반사하나요? 사랑하는 이들이여. 거울은 하늘의 모든 별, 은하수의 모든 별을 반사하며 이 완전한 거울의 표면에 비쳐 반짝이게 합니다. 여러분은 이 해안선의 작은 자리를 잡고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은 행성의 다른 영적인 사람들인 사십팔 단계 수준을 넘어선 일부 높은 인식을 가진 모든 사람의 가슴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완전한 하나됨, 형제애, 자매애를 느끼며 이 바다 주변에서 서로 하나임을 느낍니다. 그러고 나서 지구 위에 높이 있는 황금 붓다를 보고 위에 있는 그 붓다와 하나됨을 느낍니다. 여러분은 그냥 붓다의 형상이 아니라 감정체의 거울 같은 표면에 비친 붓다의 반영을 봅니다. 여러분이 별이라고 생각했던 이 각각 빛나는 점에서 붓다가 방사되고 빛을 발하며 반짝이고 지구 행성의 감정체라는 어두운 물속으로 빛을 방사해서 그 물이 반투명해지고 투명해지는 것을 봅니다. 감정체 안에 숨겨진 모든 것이 드러나고 사람들은 더 이상 부인할 수 없게 됩니다. 여러분은 다른 영적인 사람들과 붓다와 일체감을 느끼며 원하는 만큼 거기에 앉아서 빛이 어떻게 행성의 감정체라는 깊은 바다를 비추는지 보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평화의 입문, 이것은 아주 강력한 명상이고 아주 강력한 심상화입니다. 나는 여러분이 이것을 사용하고 다른 영적인 사람들과 공유하기를 권합니다. 물론 이 심상화는 올해 이후에도 사용할 수 있지만 이천십팔 년을 위한 심상화로 주기로 결정했습니다. 분명히 평화의 해에는 사람들이 평화의 입문에 직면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평화의 주된 입문이 무엇일까요? 자, 그것은 단순히 이것입니다. 갈등보다 평화를 선택하겠습니까? 알다시피 사랑하는 이들이여, 여러분이 세계의 역사를 돌아보면 전쟁은 지구상의 내면의 평화보다 더 중요한 무언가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로 인해 시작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무언가는 바로잡거나 변화되어야 할 어떤 외적인 것, 어떤 외부의 조건, 어떤 외적인 문제를 말합니다. 전쟁은 외부 조건이 내면의 평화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내면의 평화 속에 있다면 동시에 이원성 의식인 전쟁의 의식에 연루될 수 없습니다. 전쟁을 시작할 수 없습니다. 전쟁에 참여할 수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역사를 살펴보고 전쟁을 시작한 사람들을 살펴보고 그들이 어떻게 내면의 평화가 없었는지 보세요. 여전히 단체를 이끌고 있지만 이원성 의식을 극복하기 위한 노력을 하지 않는 교황을 보세요. 그에게 내면의 평화가 있습니까? 그의 단체의 내면의 평화가 있습니까? 평화를 위해 봉사한다는 점에서 그 단체의 역사는 어떻습니까? 이것이 이천십팔 년의 주요한 입문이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반드시 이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내면의 평화를 희생하면서까지 이런저런 외부 조건을 바로잡거나 바꾸는 일이 정말 그렇게 중요합니까? 진정한 봉사를 위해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기, 사랑하는 이들이여, 나는 물론 이 행성에 아주 많은 사람이 적어도 이번 육화에서는 아니지만 결코 내면의 평화를 알지 못했다는 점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알게 된 것이 갈등과 전쟁과 복수와 분노와 증오와 다른 사람들을 손가락질하는 것이었다면 어떻게 그들이 희생을 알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이들이여, 나는 분명히 이 점을 인식하지만 그렇다고 모든 사람이 오래 이 입문을 다루게 된다는 사실을 바꾸지는 못합니다. 물론 많은 사람이 입문에 실패하겠지만 이것은 여러분의 관심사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관심사는 입문을 통과하고 어떤 외부의 조건도 내면의 평화를 빼앗아가도록 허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많은 여러분에게 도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을 혼란스럽게 하는 개인적인 환경에 처할 수도 있고 사실상 매우 불안한 세계 정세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에게는 도구들이 있고 여러분은 자각하고 있으며 여러분을 기쁘게 안내할 상승 마스터들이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은 육광선의 입문을 통과하는 가르침을 친애하는 나다로부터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영성인으로서 여러분에 대한 나의 비전은 여러분이 이런 외부 조건들에 내면의 평화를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느 정도 내면의 평화를 달성할 때 나 또한 여러분을 위해 여러분이 이번 육화 중에 생명에 봉사할 수 있는 더 큰 인식을 달성한다고 상상합니다. 당연히 어느 정도 내면의 평화가 없다면 생명에 대한 봉사는 불가능합니다. 진정한 봉사는 무엇에 기반을 두고 있나요? 그것은 자신이 다른 사람과 분리되어 있다는 이원성 의식에 기반을 둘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과 갈등을 겪는다면 어떻게 생명에 봉사할 수 있을까요? 모든 생명을 높이는 일에 봉사하려면 먼저 다른 사람들과 평화로이 지내는데 바탕이 되는 어느 정도 내면의 평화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매우 활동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이런저런 활동에 관여함으로써 어떤 더 큰 명분에 봉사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 대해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이원성 의식에 갇혀서 실제로 평화로운 상태에서 진정한 봉사를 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반드시 변해야 하는 외부 조건이 있고 이것이 최상의 봉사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많은 경우에 반드시 변해야 하는 외부 조건은 바뀔 의지가 없거나 조건의 원인이 되는 다른 사람들을 강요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옳은 것은 진정한 봉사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나치 체제와 공산주의 체제의 신봉자들조차 자신들이 더 큰 대의를 수행하고 있다고 생각했다는 것을 압니다. 오늘날 세상에 많은 사람이 더 큰 명분에 봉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이원성 의식을 극복하지 못한 많은 불교도와 가톨릭 교도들과 마찬가지로 교황 자신도 더 큰 명분에 봉사하고 있다고 절대적으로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어떻게 내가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어떤 영적, 정치적 혹은 종교적인 운동, 심지어 과학적 물질주의 운동에 참여하고 있고 이것이 우월한 진리이며 이것이 여러분이 속한 조직의 구성원이 아닌 사람들에 비해 여러분을 우월하게 한다면 여러분은 여전히 이원성 의식을 극복하지 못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진정한 봉사를 하도록 허용하는 내면의 평화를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당연히 이것은 특정한 상승 마스터 단체의 구성원인 상승 마스터 학생들에게도 적용됩니다. 비록 아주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예외로 만드는 우월한 이유가 있으므로 그들은 예외라고 생각할지라도 누구도 이것에는 예외가 없습니다. 그들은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스스로를 살펴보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올해 또 하나의 중요한 입문이 이것입니다. 여러분은 옳아지고 싶습니까? 아니면 내면의 평화를 가지고 싶습니까? 내가 여러분은 옳기를 원합니까? 라고 말할 때 그것은 물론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그렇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은 다른 사람보다 옳아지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다른 사람이 틀렸고 자신이 옳다고 증명하는 이원성 투쟁에 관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상관없이 타락한 존재들이 생각해낸 변명과 사람들의 에고가 전달한 변명과 상관없이 이것은 진정한 봉사가 아닙니다. 전쟁의 실제 원인은 인류의 의식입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평화는 지구처럼 많은 갈등과 전쟁이 있는 행성에서는 아주 까다롭고 아주 도전적이며 아주 힘든 입문입니다. 여러분은 올해 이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사실 역사적으로 이원성 의식과 전쟁의 의식이 아주 많이 폭로되었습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철학자들의 작품에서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특정한 종교에서 보았고 분명히 내 가르침과 예수의 가르침, 노자와 공자의 가르침 등에서 보았습니다. 물론 많은 소설에서도 그것을 보았습니다. 충분히 폭로되었고 사람들이 의지만 있었다면 그것을 볼 수 있었고 이원성을 극복할 수 있었다는 사실에는 의문의 여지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내가 사람들이 기꺼이 이것을 볼 의지가 없다고 했던 말로 돌아갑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갈등과 전쟁을 일으키는 원인의 일부라는 사실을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원인이 되는 누군가가 저기에 있다고 투사하고 있습니다. 자, 타락한 존재들이 이 행성의 전쟁을 초래했다고 여러 번 말했고 따라서 그들이 전쟁의 원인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최초의 원인이었다는 의미에서는 실제로 원인이 아닙니다. 집단 의식이 특정한 수준 아래로 내려가지 않았으면 타락한 존재들은 절대로 이 행성에 육화하지 못했으므로 실제 원인은 이 행성에 있는 인류의 의식입니다. 알다시피 그들을 행성에서 제거하려면 사람들의 의식이 반드시 높아져야 합니다. 이것은 비단 영적인 사람들이나 상승 마스터 학생들뿐만 아니라 아주 아주 많은 사람이 자신의 세계관, 태도, 의식에 평화롭지 못한 요소가 있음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와 함께 했던 나의 생애들의 기회. 자, 사랑하는 이들이여, 이천십칠 년에 내가 바랐던 만큼 많은 진실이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진실을 드러낸다는 관점에서는 분명히 중요한 진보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와 함께 했던 나의 생애들 책의 출판입니다. 이 책은 이전에 보았던 것보다 더 분명하고 더 직접적인 방식으로 이 행성에서의 타락한 존재들의 기본 역학을 설명합니다. 이 책이 엄청난 기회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책은 정상적으로는 상승 마스터 가르침에 도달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이 책은 흥미거리로 읽을 수 있지만 여전히 생각할 수 있게 해주는 몇몇 아이디어를 받아들여서 가슴 속에서 진실이라고 알고 있는 무언가에 다시 연결될 수 있는 많은 사람에게 도달할 잠재력이 있습니다. 이 행성에서 더욱 명확한 이원성 의식의 폭로와 그것을 극복할 필요성과 나와 예수가 함께 가르쳤던 이원성 의식을 극복하기 위한 체계적인 여정은 지금까지 결코 없었습니다. 이 책은 진리를 드러내는데 중요한 진전을 이루었으며 나는 이 메신저와 다른 메신저를 통해서 주었던 가르침에 정상적으로는 쉽게 도달하지 못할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소설 작품들의 가능성도 기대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우리 가르침을 특정한 의식 수준에 맞추어야 하는 딜레마가 있고 광범위한 대중에게 도달할 수 없음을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높은 의식 수준의 사람들에게 말하면서 그들이 파악할 수 있는 동시에 낮은 의식 수준을 가진 광범위한 대중에게도 도달할 수 있는 개념을 줄 수 있습니까? 사랑하는 이들이여, 그렇게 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흥미로운 소설 수준에서 더 많이 제공함으로써 그들에게 도움이 되는 개념을 받아들일 수 있는 더 많은 사람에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미국, 사랑하는 이들이여, 올해 한 가지 염려가 있는데 그것은 진정으로 미국에 대한 문제입니다. 미국은 이천십팔 년에 몇몇 중대한 임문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것은 비단 대통령만이 아니라 어느 정도 그가 대표하는 의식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입니다. 도널드 트럼프를 보면 그가 독특한 의식 수준에 있고 독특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대단히 이원적인 세계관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가 미국의 대통령으로 선출되었다는 사실은 당연히 미국 대중의 상당 부분이 이러한 세계관에 갇혀 있음을 보여줍니다. 물론 이것은 영적인 학생이라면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니지만 사랑하는 이들이여, 이천십팔 년에는 영적인 여러분이 미국을 위해 영적인 균형과 영적인 비전을 유지하는 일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미국이 점점 더 갈등의 하향나선을 만드는 이원적 접근 방식으로 미끄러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 갈등은 잠재적으로 하나의 전쟁만이 아니라 많은 전쟁을 일으킬 수 있고 미국인들이 그러한 것을 보기 좋아하기 때문에 이기기 어려운 분쟁에 관여하게 됩니다.
미국 국민과 미국의 지도자들이 전쟁에서 승리한다는 개념이 순전한 몽상임을 깨닫는 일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전쟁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나는 미국이 역사를 돌아보고 이렇게 말하기를 좋아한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는 전쟁에서 이겼고 승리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진실로 여러분이 정직하다면 어느 나라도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합니다. 전쟁을 해서는 이길 수 없습니다. 오로지 국가와 국민의 평화를 잃을 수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은 적을 물리쳤고 전쟁을 멈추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집단 의식에서 흔적이 지속되고 집단 의식에서 나선들이 지속되며 그것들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국민에게서 내면의 평화를 빼앗아갑니다. 이천십팔 년 행성 수준에서 가장 큰 도전은 미국인들이 이것을 인식하고 내면의 평화를 추구하며 평화를 유지하는 일이 외부 조건을 바꾸는 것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물론 미국에서의 컨퍼런스가 아주 중요합니다. 진실로 여러분이 미국의 마음을 성 저메인의 마음에 조율하려면 반드시 평화로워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내면의 평화가 없다면 어떻게 자유로울 수 있고 어떻게 자유를 달성할 수 있나요? 올해 분명히 보게 되겠지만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여러분은 심지어 미국인들이 내면의 평화가 없으므로 정부에 의해서도 그들의 자유가 점점 더 잠식되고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올해 행성에 할 수 있는 최상의 봉사, 사랑하는 이들이여, 이것은 지금 내가 하고 싶은 말입니다. 우리는 이천십칠 년을 이 행성의 입문에서 또 하나의 상향하는 커다란 가속으로 봅니다. 여러분이 돌아가서 작년에 개최한 컨퍼런스에서 우리가 주었던 많은 구술문을 살펴보면 우리가 준 가르침이 확실히 한 걸음 더 진보했고 분명히 가속했음을 보게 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예수와 함께 했던 나의 생애들 책을 읽고 그것을 여러분 자신이 이 행성에 체류한 이야기로 본다면 여러분은 그 책을 가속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은 예수와 함께 했던 나의 생애들과 함께 나올 수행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책은 이 행성의 원출생 트라우마에 대해 지난 몇 년 동안 우리가 준 구술문을 바탕으로 한 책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상승 마스터 학생들이 올해 자신을 가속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대단히 중요한 도구들을 물질계로 가져왔습니다. 진실로 내가 한 말을 명심하면 여러분 각자에게 모두 엄청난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외부 조건에 유념하세요. 모든 외부 조건은 단 하나의 목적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에게서 내면의 평화를 빼앗아가는 것입니다. 외부 조건들이 여러분의 내면의 평화를 빼앗아가도록 두지 않고 그것을 초월하겠다고 결심하세요. 모든 상황에서 내면의 평화가 외부 조건보다 나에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결정하세요. 그러면 개인적으로 이천십팔 년에 입문을 통과할 뿐만 아니라 집단 의식을 끌어올리는 데도 도움을 주어 외부 가르침이 없는 더욱더 많은 사람이 입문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올해 행성에 할 수 있는 최고의 봉사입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이천십칠 년에 제공한 봉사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봉사는 행성을 위한 중요한 가속을 제공했습니다. 올해도 마찬가지로 봉사하겠다는 의지를 낸 여러분에게 감사합니다.